십일월은 교내 선거의 달입니다. 교내 곳곳에는 선거 안내문이 부착되었고 선거 운동을 하는 학생들로 캠퍼스는 분주합니다. 그러나 일부 학과 학생회, 단과대학 학생회, 단과대학 대의원회, 졸업준비위원회를 비롯한 중앙단위, 동아리연합회 분과장 등은 기한 내에 입후보자가 등록되지 않아 선거가 무산되었습니다. 특히 총학생회의 정 부회장 입후보자가 없어 올해에 이어 내년에도 비상대책위원회 체제 운영이 확정되었는데요. 축제를 비롯한 여러 교내 행사를 진행하고 학생사회의 중추적 역할을 수행하는 총학생회 공백은 이천이십이 년 이 학기부터 전면 대면 운영이 결정된 캠퍼스에서 크게 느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학생 커뮤니티 에브리타임에서 학생들은 ‘학생회가 끝났다는 생각이 든다. 출마자가 없어 선거가 무산된 총학생회와 절반 가까이 선거가 무산된 단과대의 상황을 보면 학생들의 마음가짐 문제인 것 같다. 학생사회는 학우들에게 믿음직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 학생회의 고마움을 모르고 사소한 것을 비난하는 등 학생들의 수준 문제다라는 의견을 보였습니다.
본연의 역할을 찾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학생들의 권리 증진이라든가 아니면 학사 운영과 관련해서 학생들의 의견을 좀 반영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여러 행사들이나 아니면은 많은 요구들을 학교에 전달을 하고 진행을 하는 것이 총학생회가 나아가야 될 근본적인 방향이고, 그것을 회복하는 것이 먼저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년에 이어 중앙일보 대학평가에서 구 위를 차지한 동국대학교에 걸맞는 학생사회에 대한 학생들의 주체적인 참여를 바라며 DUBS 뉴스 김남균입니다.